올해보다는 내년이 나아요. 올해보다는 내년이 낫고 내년에 나은데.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이제 병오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요번에는 그 미리 보는 내년 운으로 띠별 재물운을 좀 여쭤볼까 하거든요. 네, 12띠 선생님 보시기에는 내년 큰 운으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 좀 어떤지.
내년에 우리가 쥐띠를 처음에를 본다면은 아마 올해 가마 못할 것 같아요.
네. 올해보다 좀 못하다.
올해보다 힘든다.
네.
그 대신에 또 잘 되는 사람도 있겠지.
그쵸, 그쵸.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올해보다는 못할 것 같고 내년에는 몸을 많이 조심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소띠.
소띠. 네네.
소띠는 평균적으로 상하 중으로 본다면은 중정도 안 되겠나? 중정도.
중간은 간다.
아, 중간은 안 가겠나? 중간은 가는데 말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말을.
네.
소띠들은 말을 조금 가리가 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범띠.
네.
범띠 이 양반들은 올해보다 내년이 더 못해요. 확실하게 더 못하다고. 더 못하이. 미리 미리 선생님들 자태 있으면은 물어보고 방패를 하면은 올해보다 나을락 하면은 그리고 방패를 일찍 하는 게 안 좋겠나 싶어. 그 다음에 토끼띠죠.
개띠입니다. 네.
토끼띠들은 머리가 아주 비상해요. 잔머리가 너무 잘 돌아간다. 잔머리가. 그러면 직결이 시작하죠. 직결적으로 토끼띠도 내년에는 좋은 사람은 아주 좋을 거고 나쁜 사람은 아주 나빠요. 토끼띠는. 좋은 사람은 아주 좋을 거고 나쁜 사람은 아주 나쁘다고. 나쁜 게 이제 몸을 친다든지 이거는 굉장히 나쁜 거잖아. 몸을 건드린다면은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을 잘 지키고 너무 날뛰지 마라. 요걸 좀 조심하면 되겠고.
네.
그 다음에 용띠. 용띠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 술에 술 타는 물에 물 탄다 흐리멍텅해요. 흐리멍텅하고 자기 할 길 자기가 못 헤쳐나간다. 그래 물론 잘 헤쳐나간 사람도 있겠지만은 용띠들은 너무 마음이 순해가지고 조금 가격한 점이 좀 있으면 생겨줬으면 좋겠다 싶고.
네.
뱀띠들은 내년에 말하니까 인간 가지고 시비가 많을 것 같아. 인간을 가지고 시비가 많고 또 금전 가지고 부닥친 데가 안 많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띠들은 내년에 나르는 사람은 아주 나를 거고 못하는 사람들은 지구에서 들어누울 거고. 근데 말띠들도 잘 되는 사람은 잘 되겠지만 못 되는 사람 내년에는 내 죽었다 하고 살아야 돼요. 해운에 따라가 자기 말띠라고 잘 된다. 천만의 만만의 말씀, 콩떡의 말씀인데 조심할 거는 조심하고. 양띠 사람들은 조금 내성적인 사람이 많잖아. 얌전하지 사람들은 얌전하지만은 속으로 호박씨 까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내년에 나쁜 사람들은 뭐 조심을 해가지고 방패를 해가면서 건너가야 되고, 좋은 사람은 삼재라도 좋은 사람은 굉장히 좋아요. 삼재라도 좋은 사람은 굉장히 좋고, 나쁜 사람은 아주 나쁘니까 그것도 선생님들한테 가가 주로 삼재풀이도 잘하고 해가지고 새롭게 슬기롭게 해를 넘겼으면 참 좋겠어요.
네.
원숭이 띠들은 내년에 말띠니까 좋잖아요. 원숭이 띠는 보편적으로 다 좋다고 봐야지. 말이니까.
네.
말띠니까 말의 해니까 원숭이 띠는 보편적으로 다 좋은데, 그 중에도 잔머리가 너무 좋아. 머리가 너무 좋으니까 말다툼 하지 말고 시비결 만들지 말고 간제 구설에 안 휘말렸으면 좋겠다. 닭띠들은 옛말에 막 자꾸 쫓아낸다 하잖아. 쫓아내가지고 될 것이 아니고, 닭띠들은 너무 쫓아내는 게 말이 많을 거야. 말이. 그래 말을 좀 가리가 하면은 내년에는 무난하게 안 넘어가겠나 싶습니다. 개띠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나아요. 올해보다는 내년이 낫고, 내년에 나은데 기대감이 너무 크면은 실망하기가 말이라. 그래 기대감을 너무 높게 짚지 말고 적당하게 내 수준에 맞게 기대를 잡아갖고 행동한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돼지띠는 보편적으로 보면은 내년에는 올해보단 좋고 또 내년이 훨씬 나을 거예요. 올해보다는 훨씬 나을까. 보편적으로 보면은 내년에 돼지띠들은 그냥 그냥 활개를 안 치겠나 싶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간단한 종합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